2025년 LG 그램 프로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최신 모델이라 그런지 AI 기능도 강화되고 여러가지 업그레이드가 적용됐죠. 하지만 문제는 가격이 무려 200만원에 육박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가만 보면 2024년 그램 프로도 성능이 부족함이 없는데 가격은 150만원대로 내려왔다. 이러면 고민이 될 수밖에 없죠. 어떤 선택이 더 현명할까요? AI 기능이 필요한 게 아니라면 노트북 본질인 성능, 휴대성, 가격을 따졌을 때 저는 2024년 모델이 훨씬 더 가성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AI 기능을 제외하면 디스플레이, 배터리, 무게 등 거의 변한 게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노트북 성능의 핵심은 바로 CPU인데 보통 LG 그램 프로에서는 인텔 코어 울트라 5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2024년 그램 프로 모델은 더 상위 등급인 울트라 7을 탑재하고도 가격이 150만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물론 최신 AI 기능이 필요한 분들이라면 2025년 모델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이 원하는 게 AI 노트북이 아니라 가성비 좋은 프리미엄 노트북이라면 이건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결국 노트북 본질인 성능을 우선시한다면 2024년 그램프로 울트라 7 모델이 현시점 가성비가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스펙 정리해보겠습니다. CPU 코어 Ultra7 155H, GPU 인텔 아크 내장 그래픽, SSD 256GB, 램 16GB, 윈도우 11 기본 포함, 무게 1.199kg, 디스플레이 16인치 WQXGA 해상도에 144Hz 주사율, 밝기 400니트. 비교해보시면 기본 스펙은 2025년 신형 그램 프로와 거의 동일합니다. 가성비 좋은 노트북 찾으셨던 분들, 지금이 2024년 그램 프로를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할인 링크는 영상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꼭 확인해보세요. 비교 모델로 2025년 그램 프로에서 현재 가장 무난하게 판매되고 있는 모델 중 하나를 들고 왔는데요. CPU 코어 울트라 5 225H를 탑재했습니다. 이게 오늘 소개드리는 2024년 모델의 코어 울트라7 155H보다 한 단계 낮은 CPU입니다. CPU 성능 기준으로 보면 2024년 모델이 더 상위 등급인 거죠. 이 차이가 실제로 어떻게 느껴질까요? 일반적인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에서는 큰 차이가 없겠지만 영상 편집, 포토샵, 디자인 등 무거운 고사양 작업에서는 CPU 성능 차이가 어느 정도 체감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개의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하며 멀티태스킹을 할 때 코어 울트라 7이 더 많은 thread를 활용할 수 있어서 더 빠르고 부드럽게 실행됩니다. 예를 들어 크롬 탭을 많이 열거나 노션, 엑셀, 포토샵 등을 동시에 사용할 때 차이가 날 수 있겠죠. 그 외 나머지 디스플레이나 무게, 배터리 타임 등은 말씀드린 대로 2025년 신형이랑 차이가 없습니다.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그램하면 역시나 가벼운 무게가 가장 큰 장점이잖아요. 2024년 그램 프로는 16인치 대화면을 탑재했음에도 불구하고 무게가 단 1.19kg밖에 안 됩니다. 타 브랜드에서는 13인치나 14인치 정도 돼야 이 정도 무게가 나올까 말까 합니다. 이러한 성능과 디스플레이 크기에 이 정도 무게를 뽑아내는 건 전 세계에서 LG그램이 1등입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보통 16인치 노트북은 1.5kg에서 2kg 사이가 일반적인데 이건 1kg 초반대예요. 즉 가벼우면서도 화면이 크다는 게 핵심입니다. 같은 크기의 일반 그램보다도 더 가볍습니다. 대학생이든 직장인이든 하루 종일 들고 다녀야 하는 분들에게는 이 무게 차이가 체감이 확 옵니다. 그리고 그램 프로는 배터리 용량도 일반 그램보다 더 큽니다. 그램 프로는 배터리 타임이 압도적으로 길어 하루 종일 충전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유튜브 연속 재생 기준 25.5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강의실, 카페, 외근 등 하루 종일 이동하면서 사용해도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도 중요한데 2024년 그램 프로는 144Hz 고주사율과 WQXGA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고주사율이 왜 중요하냐면 단순히 게임할 때만 부드러운 게 아니라 화면 스크롤을 할 때도 부드러워서 눈의 피로도가 확실히 줄어듭니다. 특히 발로란트, 오버워치 같은 빠른 화면 전환이 필요한 FPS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딱 안성맞춤입니다. 그리고 일반 FHD보다 그램 프로의 WQXGA 해상도가 1.6배 더 선명하기 때문에 고화질 영상 시청, 사진 편집, 디자인 작업을 할 때 훨씬 디테일이 살아납니다. 특히 밝기도 400니트라 햇빛이 많은 야외에서도 화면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anti-glare 코팅으로 빛 반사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서 눈이 확실히 덜 피로하고 가독성이 좋습니다. 얇고 가벼운 노트북에서 가장 아쉬운 점이 뭐냐면 발열 관리가 잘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2024년 그램 프로는 일반 그램보다 쿨링 성능이 훨씬 더 뛰어납니다. 팬이 하나 더 추가된 듀얼 팬 시스템에다가 팬 크기도 더 커졌기 때문에 발열을 더 효과적으로 제어할 수 있어요. 덕분에 영상 편집 같은 무거운 작업을 할 때도 과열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죠. 그램 프로의 또 다른 장점이 바로 AI 그램링크 기능인데요. 삼성 갤럭시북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 생태계 안에서만 파일을 공유할 수 있는데 그램 프로는 아이폰이든 갤럭시든 상관없이 네트워크 없이도 파일을 주고받을 수 있어요. 이게 엄청 편리합니다. 게다가 윈도우 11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서 별도로 설치할 필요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장점이고요. 정리해볼게요. 2025년 신형이 나왔지만 가격이 200만원 가까이 합니다. 반면 2024년 그램 프로는 성능도 더 좋은데 150만원대까지 가격이 내려왔어요. 이러면 무조건 2024년 모델이 가성비 갑이죠. AI 기능이 꼭 필요한 분들이라면 신형도 고려할 수 있지만 노트북 본질인 성능, 휴대성, 디스플레이를 따진다면 2024년 모델도 적극 고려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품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과 가격, 후기 등은 영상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